다택지. 택지라 함은 주거, 상업, 공업용지 등의 용도로 이용되고 있거나 이용을 목적으로 조성된 토지를 말한다. 택지의 개념은 부지보다는 작은 범위를 나타내는데 택지는 주로 건축용지를 의미하는데 반하여 부지는 건축용지는 물론 철도용, 수도용, 하천용지와 같은 건축물 건축용도 이외의 토지에도 사용된다. 택지개발 예정지구. 택지개발 예정지구라 함은 도시계획법에 의한 도시계획구역과 그 주변 지역 중 택지개발촉진법 제3조의 규정에 의하여 건설교통부 장관이 지정, 고시하는 지구를 말한다. 토목공사 종합적인 계획, 관리 및 조정하에 토목공작물을 설치하거나 토지를 조성, 개량하는 공사를 의미한다. 도로, 항만, 철도, 댐하천 등의 건설, 택지 조성, 간척, 매립공사 등이 토목공사에 포함된다. 토양 흙을 말한다. 기후의 지배하에 암석의 풍화나 생물의 활동에 의하여 생성되며 발달하는 지구 표층의 다공질 자연물을 말한다. 식물의 생성에 알맞은 토양, 점토층, 사양토층 등 여러 종류가 있다. 농지나 임지의 가격 산정이나 숙성도가 낮은 택지가망지의 가격 산정에 있어서 특히 토양의 양분은 작물, 식수림의 수익성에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용도 지역별의 지역 요인의 인자로 포함된다. 토지의 소유권은 정당한 이익이 있는 범위 내에서 토지의 상하에 미친다. 토지의 완전 이용을 위해서는 지표뿐만 아니라 지상의 공간이나 지하의 지반에 대해서도 소유권의 효력이 미친다는 것이다. 그러나 지상, 지하에 있어서는 소유자의 어떠한 이익도 침해하지 않는 범위에서는 타인의 이용을 금지할 수 없다. 이에 대하여는 권리남용 금지의 법리도 있지만 근대 생활의 발전은 토지의 상공이나 지중만을 이용할 필요성을 증가시키고 있고 또 공익이나 특수산업을 보호, 육성하기 위해서는 특별법으로서 소유권의 행사를 제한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지중의 암석, 토사, 논의 둑 등은 토지의 구성부분 즉 토지 자체이며 토지와 별개의 것은 아니다. 토지거래허가 국토이용관리법 제21조의 2 제1항에 의하여 건설교통부 장관은 토지의 투기적인 거래가 성행하거나 성행할 우려가 있고 지가가 급격히 상승하거나 상승할 우려가 있는 지역을 5년 내의 기간을 정하여 허가지역으로 지정할 수 있다. 동법 제21조의 3 제1항에서 허가구역 내에 있는 토지에 관한 소유권 또는 지상권 기타 사용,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로서 대통령령이 정하는 권리를 이전 또는 설정하는 계약을 체결하고자 하는 당사자는 공동으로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관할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허가받은 사항을 변경하고자 할 때에도 또한 같다고 규정하고 있다. 토지관리정보체계. 토지관리정보체계이란 시 군구의 지형도, 용도지역지구도, 토지거래 등 토지에 관한 각종 공간정보와 행정업무를 DB, 전산화하여 관리하는 체계로서 대민 서비스의 개선과 토지관리 행정업무의 생산성 향상, 과학적인 토지정책 수립의 도모를 목적으로 개발하여 시범가동 중에 있다. 토지구획 정리사업. 대지로서의 효용 증진과 공공시설의 정비를 위하여 도시개발법의 규정에 의하여 실시하는 토지의 교환, 분합, 기타의 구획 변경, 지목 또는 형질의 변경이나 공공시설의 설치 변경에 관한 사업을 말한다. 토지구획정리사업법. 토지구획정리사업의 집행 절차, 방법 및 비용 부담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토지구획정리사업을 촉진하고 도시의 건전한 발전과 공공복리의 증진에 기여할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이다. 2000년부터는 신설 시행되는 도시개발법에 토지구획정리사업이 흡수되어 폐지된 법률이다. 토지대장. 지적 공부의 일종으로서 토지의 소재지와 지번, 지목, 면적, 소유자의 주소, 성명 또는 명칭 등을 등록하여 토지의 상황을 명확하게 하는 장부, 시 군구에 비치한다. 토지의 사실상의 상황을 명확히 하는 점에서 등기소에 비치되어 토지의 권리관계를 공시하는 토지등기부와 다르다. 이 장부는 서로 그 기재 내용에 있어서 일치되어야 하므로 부동산의 현황의 변동이 생긴 때에는 먼저 대장 등록을 변경한 후에 등기부를 변경하게 된다. 그러나 권리 그 자체의 변동에 관하여는 등기부를 기초로 한다. 토지 이동. 토지 이동이라 함은 지적 공부에 등록된 토지의 표시 사항이 달라지는 것을 말한다. 신규 등록할 토지가 생기거나 이미 등록된 토지의 지번, 지목, 경계, 좌표 또는 면적이 달라지는 것을 말하며 공유수면의 매립 준공, 등록 전환, 분할, 합병, 지목 변경 등의 사유가 발생하거나 토지구획정리, 경지정리, 지번 경정, 행정구역 변경 등의 사유가 발생해야 토지 이동이 이루어진다. 토지 이용 계획. 국토 즉 토지 자원을 이용함에 있어서 질서를 부여하는 것이 토지 이용 계획이다. 그 목적은 용도를 토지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맡길 경우 행위의 상충이나 불합리한 이용 등으로 서로 손해를 보게 되며 합리적 이용이라 함은 개발과 보전의 조화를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공공 목적을 위하여 소유자 이용권의 일부를 제한함으로써 자원의 합리적 이용을 유도하려는 것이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는 토지에 대한 거래 규제나 이용 규제, 토지 이용 계획 등 각종 행정 규제 중 특정 토지의 가치에 대하여 큰 영향을 미친다고 인정되는 공적 규제 사항을 국토이용관리법 시행규칙 제2조의 14에 근거하여 시장, 군수, 구청장이 토지 소유자 또는 이해관계인의 신청에 의하여 발급하는 공정문서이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국토이용과 도시계획, 군사시설, 농지, 산림, 문화재 등 68개 지역, 지구, 구역 등에 대한 행정규제 사항을 확인할 수 있다.
통보. 통보 역시 신고와 같이 일반 법령에서는 특정의 사실 또는 법률 관계의 존부에 관하여 행정기관에 이를 알리는 행위로서 그에 대한 행정기관의 반사적 행위를 필요로 하지 아니하는 보고적 성격을 지닌다. 실정법상 통보는 실정법상의 신고와는 달리 일정한 요건이나 행정기관의 수리 거부 등이 없는 순수한 의미에서의 보고의 의미로서 자유로운 행위를 방임함으로써 발생되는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행정정보 수집의 목적에서 활용되고 있다. 특별매각 조건. 특별매각 조건이란 법원이 경매 진행 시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 직권으로 각해의 경매 절차에서 특별히 정한 매각 조건을 말한다. 예를 들어 농지법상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제출해야 하는 최고가 입찰자가 낙찰 허가일까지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제출하지 아니한 경우 낙찰이 불허되고 매수 신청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는 것을 들 수 있다. 이 경우 매수 신청 보증금은 배당 시 매각대금에 산입하게 된다. 또한 낙찰자가 경락대금을 납부치 못하여 실시되는 재경매의 경우에 실시되는 재경매에서는 법원 직권으로 입찰 보증금을 2배로 매수 신청을 특별매각 조건을 정하는 경우도 있다. 특별법. 법은 그 효력이 미치는 범위를 표준으로 하여 일반법과 특별법으로 나눌 수 있다. 사람이나 장소, 사항 등의 특별한 제한이 없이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법을 일반법이라고 하고 일정하게 한정된 사람이나 장소, 사항 등에 관하여서만 적용되는 법을 특별법이라고 한다. 기타 상세한 사항은 일반법 해설을 참조하기 바란다. 특별부가세. 특별부가세란 법인세법에 의거 법인이 부동산 또는 부동산의 권리를 양도하는 경우에 발생하는 양도차익을 과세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법인세 특별부가세라고 부른다. 즉, 부동산 등의 양도차익에 대하여 양도의 주체가 개인이면 양도소득세가 과세되고 법인이면 각 사업연도 소득에 대한 법인세와 법인세 특별부가세가 이중으로 과세되는 것이다. 내국 법인 및 외국 법인이 토지, 건물, 부동산에 관한 권리, 주식 또는 출자 지분 양도함으로써 양도차익이 있거나 내국 법인이 국외에 있는 토지 등을 양도함으로써 양도차익이 있는 경우에는 특별부가세를 법인세로서 납부할 의무가 있다. 법인세 특별부가세의 과세 표준은 양도가액에서 취득가액과 자본적 지출액, 양도 비용을 제외한 것으로 이 과세 표준의 미등기 양도 토지 등은 30/100, 기타의 경우에는 15/100의 세율을 적용하여 납부세액을 계산한다. 특별사면. 특별사면이란 사면의 일종으로서 특사라고도 한다. 형의 선고를 받은 특정한 자에 대하여 법무부 장관의 상신으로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 대통령이 행한다. 특별사면은 형의 집행을 면제하는 것이 원칙이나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에는 이후 형의 선고의 효력을 상실시킬 수 있다. 특별사면은 형의 선고에 의한 기성의 효과에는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특수법인 부동산중개업법에서의 특수법인이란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부동산 중개업을 할 수 있는 법인을 의미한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기준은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부동산 중개업을 할 수 있는 경우에는 그 기준이 적용되지 않는다. 따라서 이들 특수법인은 개설 등록 기준에 적합하지 않더라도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이 가능하다고 해석된다. 다른 법률에서 부동산 중개업을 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는 법인은 다음과 같다. 신탁회사 부동산 매매의 중개와 금전 또는 부동산 대차의 중개 업무, 재산의 취득, 관리, 처분 또는 대차 업무, 지역농업협동조합 농지의 매매, 임대차, 교환의 중개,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부동산 매매의 중개와 금전 또는 부동산 대차의 중개 업무, 재산의 취득, 관리, 처분 또는 대차 업무, 지역산림조합 임목, 임야의 매매, 임대차, 교환 등의 중개, 산업단지의 관리를 위탁받은 산업단지 관리기관, 당해 산업단지 안의 공장용지 및 공장건축물에 대한 부동산 중개업, 한국자산관리공사 비업무용 자산 및 구조개선기업의 자산의 관리, 매각, 매매의 중개, 특수지역권. 특수지역권이란 어느 지역의 주민이 집합체의 관계로 각자가 타인의 토지의 초목, 야생물 및 토사의 채취, 방목 기타의 수익을 하는 권리를 말한다. 이를 총유적 토지 이용권 또는 특수토지수익권, 입회권이라고도 부르기도 한다. 특수지역권은 토지 수익권으로서 제한 물권이며 인역권의 일종이다. 이러한 토지 수익권은 목적 토지의 소유권이 수익을 하는 어느 지역의 주민 전체의 총유에 속하는 형태와 일정 지역의 주민의 총유에 속하지 않고 타인, 사법인 및 개인 등의 소유에 속하는 형태로 나누어진다. 은 토지의 총유로 민법의 총유에 관한 규정을 적용하면 지역권을 적용하면 되지만 실질적으로 준총유에 귀속하므로 마찬가지로 총유에 관한 규정을 준용할 여지가 크다. 다만 민법의 규정과 다른 관습이 있으면 관습이 우선적으로 적용된다. 특정 승계 각계의 권리, 의무를 개별적인 원인에 의하여 승계하는 것을 특정 승계라 한다. 예컨대 매매에 의한 승계와 같은 것이다. 특정 승계의 승계인을 특정 승계인이라고 한다. 상세한 사항은 포괄승계 용어 해설 참조. 특허 이론상의 특허란 특정인에 대하여 새로운 권리, 능력 또는 포괄적 법률 관계를 설정하는 행정행위를 가리킨다. 즉, 특정인을 위하여 특정한 권리 또는 법률 관계를 설정하는 설권적, 형성적 행정행위를 말하며 학문상으로는 특정인을 위하여 법률상의 힘을 부여하는 행정처분의 의미로 사용된다. 일반적인 금지를 특정한 경우에 해소하여 적법하게 행할 수 있게 하는 허가와 구별된다. 또한 특허법상의 특허는 행정법상의 특허와 다른 것이다. 특허에 의하여 설정된 권리 또는 법률 관계는 공법적 성질을 가진 것에 한하지 않고 어업권이나 광업권과 같은 사법적인 것도 있기 때문이다.
특허주의 개별입법주의 특정한 법인을 설립할 때마다 특별한 법률의 제정을 필요로 하는 주의로서 개별입법주의라고도 한다. 특허주의는 주로 국가의 재정, 금융, 상업 등에 관한 정책을 통제, 강화하는 필요에서 국가가 정책상 특정한 국영기업의 독립성을 주는 것이다. 한국토지공사, 대한주택공사 등이 이에 속한다.